보여줘. 치즈를 한 장 딱 올리시고.
치즈를 근데 턱받이 모양으로 올려야 돼.
오호.
그리고 진짜 조그만하네.
이슬아, 얘 국 좀 많이 줘. 밥 먹게. 사장님, 공깃밥 한 개만 더 주세요.
긴 거 말고 그래도 엄청 짧은 거 말고 한 요만한,
국 많이 풀고 국 더 리필 한다니까 먹어.
한 요만한.
이슬 엄마도 한 그릇 줘라.
응, 응. 아, 뜨거. 이거 샐러드 맛있는데.
가서 더 주세요 해. 지우라.
자, 그리고 얘를, 자, 이제
공깃밥 갖고 오시거든. 이거 좀 더 주세요 해 그러면.
얘를 올린 다음 치즈 위에 올려야 돼.
육회는 안 올리세요?
육회를 올려야죠.
사장님 이 사라도
육회를 올려야 되나요?
육회랑 또 육회를 하나 더.
이거 좀만 더 주세요.
네.
육회를 조그만 거를 3개 아니면 2개?
님아,
그리고 이빠이 하고 한 그릇 더 달라 해.
를 집어서 올려줘.
육회를 두 개나 세 개 올리는 건 반칙 아닌가요?
아니요, 조그만 거 2개나 3개 올려서
그래요? 그 다음에요?
모두 다 제자리로, 모두 다 치즈 위에 올려준 다음 돌돌돌돌돌
아유 좋아요.
감사합니다.
돌돌돌 이렇게 말아주면 끝. 이제 입에 넣어서 씹어보기만 하면
맛이 끝내줘요.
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<laughs>